엄마국어 십 분 국어입니다. 이천십팔 년 수능 무려 기술지문 부호화 지문 학생들을 매트릭스의 세계로 빠뜨렸던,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이진법 숫자를 갖다 놓은 거고, 얘는 무려 한 이십 년 전 천구백구십구 년도 매트릭스라는 영화인데 뭐 지금 봐도 굉장히 어, 새끈한 이런 영화니까 뭐 보시고. 자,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되냐? 기술 지문이 나왔을 때 머릿속에서 뭘 생각한다? 과정이 나오면 뭘 표시한다? 결과값을 표시한다. 과학기술 경제지문 뭘 확인한다? 비례 반비례 나오면은 밑줄을 치든 옆에 정리를 하든 하여간 문제로 나왔을 때 빠르게 푼다. 자, 두 개를 기억을 하고 들어갑시다. 무려 수능 지문이야. 디지털 통신 시스템은 일, 이, 삼로 구성된다. 데이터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부호화 과정, 아하, 처음부터 아예 얘들아 과정이야, 신경 써야 돼. 데이터는 기호의 조합이다. 예를 들어서 뭐 A, B, C, D, E, F는 이런 게 데이터다. 정보량은 정보 크기다. 뭐 별 얘기 없네. 확률이 높으면 아, 뭐야? 화살표를 주었네. 왜 줬을까요? 답에서 물어보려고. 확률이 높으면 정보량이 작고 확률이 낮으면 정보량이 많고. 평균 정보량을 엔트로피라고 하는데 동일 확률이 있을 때 max 값을 갖는다. 자, 오른쪽에 지금 써놨는데, 그러니까 기술 지문은 뭔가 우리가 알 수 없는, 태어나서 처음 듣는 그런 얘기를 해. 그렇지만 국어 지문이니까 당연히 읽으면서 이해를 하면 좋은데 수능날 두 번, 세 번 읽을 시간을 주지 않아. 지금 선생님 저 아까 그 속도로 쭉쭉쭉 아마도 이 정도에서 이제 살짝 뇌절이 와. 평균 정보량이 뭐, 뭐, 뭐지 이거? 에, 엔트로피, 어, 엔트로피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 동일 확률, 최대값, 아이씨. 이러면 여기서 이제 망가진다. 그러면서 또 읽고 또 읽고 이러면 안 되고, 이해가 되면 좋은데 안 되면 뭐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 아, 평균값이 엔트로피인데 동일 확률일 때 max군 끝. 이러고서 정리하고 지나가야 시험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송신기에서는 아까 세 가지였는데 그 첫 번째 거 소스, 채널, 선 이렇게 일, 이, 삼, 아, 이 일, 이, 삼 가지고 시험 문제 낸다고. 근데 기호를 부호로 하는 거라고. 그 중에서 소스, 소스가 기호를 부호로 만드는 거라고.
됐지? 그 다음 영, 일 이런 걸 비트. 하나, 둘, 셋, 세 개. 엔트로피는 평균 비트 수의 최소값이다. 음흠. 아까 ent, 아까 있었지? ent라는 거는 평균 비트의 최소값이다. 자, 부호를 기호로 복원하려면 저 뒤에 문제에다가도 적어놨는데 우리 국어에서 특히 독서 지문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 기호, 부호, 부호, 기호 뭐야? 글자 똑같은 거 갖다 놓고 살짝 다른 거 갖다 놓고 게다가 방향성이 반대지. 이런 식으로 수능에서 출제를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실전에서 읽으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설에는 많지 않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지문 만드는 게. 사설에서는 거의 없고, 그래서 기출을 어, 아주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날 그 기출을 분석한다라고 하는 게 이런 거 막 정리해갖고 송신기는 일 번 소스, 이 번 채널, 삼 번 선, 근데 어쩌고저쩌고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지문이 나왔을 때 도대체 내가 어디에다가 포커싱을 해야 실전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 선지를 쭉 읽으면서 어, 어허, 이게 여러분의 실력이라고 하는 거거든. 이게 국어 영역 실력이에요. 독해할 때 시험에 나오는 애들을 기출을 통해서 아, 이런 애들을 잘 냈었지 표시하고 선지 읽으면서 걔를 한 번에 읽으면서 딱 찾아내는 이게 국어 영역, 국어 실력자라고 하는 거라고. 별거 아니라고. 이거 나 다 외워. 이거 어떻게 외워, 수능날. 자, 그 다음에 평균 비트수를 갖는 부호로 변환하는 것을 엔트로피 부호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이거 따옴표 왜 준다고? 답에서 물어보려고. 아, 허프만이라는 놈이 있는데 확률이 높으면 비트수가 적고 확률이 낮으면 비트수가 많고 아까 뭐라고? 비례 반비례 무조건 출제한다. 이해되면 좋고 안 되면 정리라도 해놓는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채널 있었고 이 채널이란 놈은 오류 정정, 잉여 추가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지. 자, 어쩔 수 없이 오류가 발생하는데 얘를 해결하기 위해서 잉여 정보를 넣는다. 그 중에서도 뭐라, 이거 따옴표 있네? 뭐야? 답에서 묻겠다고. 삼중이. 아까는 일 번 허프만, 두 번째는 삼중이. 자, 삼중이는 아, 별거 아니라 세 개씩 그냥 넣는다고. 그 중에서 영이 과반수가 넘으면 영, 일이 과반수가 넘으면 일. 어렵지 않네? 그러니까 영이 세 개, 영이 두 개, 영이 두 개, 영이 두 개. 아, 그러면 영이라고. 나머지 일이라고. 그럼 뭐라고? 오류가 정정된다고. 결과값.
자, 부호를 전기신호로 바꿔야 되는데 이게 마지막 삼 번 선부호화. 자, 선은 뭐래? 전압을 결정한대. 그 중에서도 오호 따옴표 차동이 얘는 뭐래? 영이면 유지, 일이면 변화. 계속 강조하지만 왜는 필요 없어. 그냥 이 방식으로 적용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를 줘. 근데 솔직, 솔직한 얘기로 한 번 읽으면서 양의 전압인데 영일영은 양음, 양양 뭐지? 이거를 수능날 뭐지? 하고서 어차피 보기 문제에서 한번 돌아올 거야. 그러니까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예시는 그냥 받아들이고 나중에 보기 문제 할 때 다시 한번 대입하면 된다고. 두 번 읽어봤자 나중에 가면 또 와야 되거든. 문제 갑시다. 자, 여기다가 내가 미리 아까 설명했던 그 빨대를 꽂아놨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기출 설명, 기출 해설, 기출 인강 뭐 하는 거냐면 얘를 알려줘야 된다고. 고기 낚는 방법. 읽을 때 어떤 지문에 포커싱을 해서 실전에서 선지 읽어 나갈 때 보통 어떻게 해? 그냥 이런 게 있다. 일 번 아 여기 틀렸어. 이 번 여기 맞았어. 삼 번 여기 틀 이런 거면 그냥 해설지 쳐다보는 야지. 왜 어, 쓸데없이 시간 들여가지고 인강을 봐. 특히 기출은 뭐야? 맨날 자기 복제를 한다고. 디엔에이 복제하듯이. 자, 이천십구 년 비아이에스 지문 보면은 지문에서 장난질을 쳐. 자기 자본은 어쩌고, 기본 자본은 어쩌고, 조금씩 같은 글자 주고 다른 글자 주고, 자본, 자본, 자기 기본 이렇게. 왜? 답에서 물어보려고. 이게 빨리 읽을 때는 이게 한눈에 안 들어. 아, 그냥 같은 거였나? 여기도 마찬가지. 기, 호, 부, 호. 빨리 읽으면은 눈에 안 들어오고 게다가 방향을 거꾸로 놨잖아. 송신, 수신 이렇게. 그런 것들을 실전에서 읽으면서 어, 이 새끼들 왜 같은 글자 갖다 놨지? 그러면 머릿속에서 의심하고 표시하고 선지 읽으면서 아, 역시 부호를 기호로 호자 돌림 갖다 놓고 방향성 거꾸로 해놓고 아리가또 이렇게 찾아내는 거를 여러분이 해야, 그래야 자꾸 독해하면서도 표시하는 능력이 올라가고 선지도 빠르게 찾고 맨날 기출 분석한답시고 문제 풀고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아 얘는 이거였지, 아 얘는 맞았지, 아 얘는 이거였지 안 하는 것보다 낫긴 한데 그거 하다 보면은 결국 자기 실력은 늘지 않아. 자, 제일 쉬운 일 번 문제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알려줬으니까 실전에서 수능 기출 가지고 열심히 찾아볼 것.
자, 그 다음에는 기호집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래서 아까 첫 단락에서, 지금 문제도 봐봐. 첫 단락에 있는 맨 위에 있는 내용, 송신기, 수신기, 호자돌림. 그 다음 밑에 단락에서 뭐 했어? 뭐 했어? 비례 반비례였지. 확률이 올라가면 정보량은 떨어져요. 이런 거. 그 다음에 그 확률 값을 어떻게 했어? Max, maximum, minimum 해갖고 알려줬지. 언제 맥시멈이래? 동일 값이면 맥시멈. 동일, 어? 같지 않네? 끝. 세상 쉬운 문제라고. 여기 나왔잖아. 모두 이분의 일, 동일 값이면 최대값. 자, 이런, 이런 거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지문을 혹시 이해하지 못했더라도, 어, 얘는 다른데 최대값이고 얘는 같은데 최대값이네. 적어도 그 정도 눈치는 가지고 좀 풀 수 있는 그게 우리 국어 능력이다. 자, 이번에는 부호화로 적절. 아까 뭐라고? 과정. 그래서 삼중이를 이용해가지고 영을 부호화를 했을 때 두 개, 어? 세 개짜리인데 그 중에서 두 개가 오류가 있으면 뭐래? 과반수 넘는 거. 과반수가 안 넘어야지 정정되는 거고, 과반수 넘으면 정정되지 않는다가 정답인 거지. 됐지? 사실 뒤에 문제하고도 이제 연, 연결되는 건데, 우리가 앞 지문에서 뭔 얘기했었냐면은 아까 첫 번째에 채널이 있었고, 두 번째에 삼중이가 있었고, 세 번째가 선 있었고, 그지? 다시 볼게. 매우 중요한 얘기 할 거야. 자, 통신 시스템 있다. 소스, 채널, 선 중에서도 첫 번째가 허프, 두 번째가 삼중이, 세 번째가 차동이. 첫 번째가 뭐라고? 허프. 그 다음이 삼중이, 그 다음이 선. <clears throat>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국어, 특히 수능은 어떻게 한다? 순서대로 하나씩 묻는다. 매우 당연하고 기본적인 얘기인데 이것들을 선지 하나하나 찾으면서 왔다 갔다 그런 거를 좀 안 했으면, 지금 이런 문제 같은 경우도 아까 앞쪽에서 지금 보였어. 전부 다 그 채널하고 확률 요거 물어봤잖아. 그럼 뭐 물어봐야 돼 이제? 삼중이. 적절하든 적절하지 않든 그냥 순서대로. 그럼 당연히 남은 거 하나 뭐 있어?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미리 써놨는데, 자, 기술 지문 나왔는데 공식이 아리까리 아까 예시 있었지. 이진법 이런 거 나오면 솔직히 문과 학생들 어, 머릿속에 지진이 일어나지. 자, 먼저 이걸 다 계산할 생각하지 말고 좁혀. 좁히라고. 그래서 아까 뭐였어? 아, 앞에 거 첫 번째 기호와 두 번째 기호와 답에서 물어봤고, 방금 앞에 답이 뭐였어? 삼중이. 엔트로피 부호화는 맨 앞에 거. 그럼 여러분은 뭐 해야 돼? 아, 차동이 가지고 답을 주겠다고. 적어도 이렇게 두 개로 좁힌 다음에 그 다음에 대입하는 거를 좀 연습을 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정답 확률도 매우 많이 올라간다. 대단히 어려운 얘기 아니고, 선생님이 여러분들 쫄아가지고 아, 씨발 일 번 답은 기호집합이 엔트로피가 이보다 크네. 어, 다시 돌아가서 이러면은 한도 끝도 없고 수능날 결국 여기는 포기하게 되거나 풀긴 풀었지만 한 지문에서 이십 분 걸렸거나 꽝이지. 아, 차동이 두 개. 그래서 간단하게 계산했더니 자, 비가 내렸다. 비니까 하나, 둘, 셋, 세 번째 일, 영. 아, 일, 영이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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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영. 자, 일이면 뭐라고? 바뀐다고. 그래서 처음에 더하기에서 시작했으니까 빼기. 바뀌어야 되니까 더하기. 다시 바뀌어야 되니까 빼기. 영이니까 안 바뀌니까 빼, 빼, 빼. 이렇게. 요 놈을 끄집어내는 거. 그리고 나서 차동이 하나 더 있으니까 확인을 해야지. 그래서 흐림 찾으라고 했으니까 흐림 영 영 영 일 일 일 더하기로 시작하는 거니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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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더, 빼. 근데 어? 앞에서부터 틀렸지. 실전에서 여러분의 시간을 절약해주고 무려 삼 점. 사실은 삼 점이 아니라 뭐야? 딴 애들 다 틀리고 이 오답률 칠십 퍼센트가 되니까 딴 애들 다 틀리고 여러분 맞는 거니까 무려 육 점의 개이득을 얻는 거라고.
기술지문 쫄지 말고 고기 낚는 법 잘 기억을 해놨다가 실전에 써먹으면 매우 좋다. 자, 마지막은 뭐 동음이의어 요놈만 잘 기억하면 돼. 발음이 같고 의미가 다르고. 여러분의 백 점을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